서진아 선수, 우측이 나오는 이동섭 선수입니다.
예, 지금 시작하자마자 서진, 서진아 선수가 요시미츠로 선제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야, 여기서 동무를 일단 동무가 적용됐나요?
예. 아, 지금 아주 타이밍이 좋았는데요.
네.
그걸 앉아서 딱 피해버리네요.
네, 그리고 오른쪽에 나오는 이동섭 선수 진으로 태그했습니다. 헤야치가 많이 에너지가 상한 상태예요. 원, 투, 쓰리 들어가고 계속해서 연타가 이어집니다.
어, 서진아 선수의 그 파트너인 진 같은 경우, 아, 해, 진 같은 경우에 요시미츠는 정말 이렇게 진과의 콤비가 아주 좋습니다.
네. 아, 여기서 지금 헤이아치 이동섭 선수가 헤이아치, 어, 태그가 된 다음부터 나와서 계속해서 몰아붙이면서 금방 경기를 뒤집었군요.
아,
세트 스코어 일 대 영으로 나오는 이동섭 선수가 앞서 나갑니다.
예. 예, 예, 지금 시작하자마자 초풍신권으로 상대를 띄우고, 아, 지금 나오, 나왔던 step-in upper하고 태그, 이게 정말 좋습니다.
아, 서진아 선수의 하이텔.
예. 그 요시미츠의 어퍼 같은 경우는 태그 버튼을 같이 눌러주면 가, 무조, 무조건 뜨기 때문에, 그 다음에 진 같은 강, 강력한 공중 콤보를 가진 캐릭터가 파트너면 더욱 좋죠.
대단하군요. 자, 서진아 선수 이번에도 공격을 당하는데 요시미츠, 자, 진으로 캐릭터 체인지 나오는 이동섭 선수 다시 한번 펀치로 경기를 마무리 짓습니다. 세트 스코어 이 대 영. 아, 나오는 이동섭 선수가 기세가 좋은데요. 이 대 영이에요.
예. 지금 서진아 선수는 좀 에너지 관리를 할, 할 필요가 있어요.
네.
아, 지금 같은 경우도 어퍼를 같이 노렸는데 역시 초풍신권의 카운터로 히트가 됐습니다.
네, 다시 이제 진으로 바꾼 하이텔 서진아 선수 왼쪽 캐릭터, 아, 요시, 아, 헤이아치에게 어퍼커트 당했습니다만 버티고 펀치. 양 선수 모두 진으로 태그했습니다.
지금 서진아 선수가 좀 신중하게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한 판이기 때문에 본래의 그런 아주 빠른 대시를 이용한 공격을 아주 잘 못하고 있어요.
네. 아, 일단 지금 진을 띄웠고, 자, 서진아 선수, 자, 하단 공격 다시 앞으로 내리 찍습니다.
아, 이,
헤이아치로 태그한 이동섭.
저때 빨리 태그할 때 나왔을 때 빠른 웨이브로 다가와서 초풍신을 뛰었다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었는데 서진아 선수가 많이 긴장한 것 같아요.
네, 세트 스코어 삼, 이 대 영으로 뒤지고 있습니다. 좌측에 서진아 선수, 자, 요시미츠 칼을 든 캐릭터로 바꿨고, 여기서, 자, 돌면서 한 세트를 만회하면서 이 대 일, 세트 스코어 이 대 일을 만들어놓는 하이텔의 서진아 선수, 바로 이 선수입니다.
아, 네.
이제 사 세트입니다.
네. 바로 또 뛰고, 아, 지금 공중 콤보를 실패했습니다.
네. 자, 가만히 누워서 작전을 짜보는 나우누리 이동섭 선수 오른쪽 캐릭터, 세트 스코어 이 대 일로 앞서 있습니다.
서진아 선수가 지금 공중 콤보를 실수를 하고 계속 그런 이유가 뭘까요?
네.
너무 긴장을 한 것 같습니다.
네, 헤야치를 띄운 이후에 진으로 공격하고 있습니다. 하이텔의 서진아. 자, 오, 오른쪽에서 왼쪽 공격하고, 자, 태그했습니다. 양 선수.
네, 지금 진보다 요시미츠를 많이 이용하는데 진으로 나와서 이렇게 공격을 한다면 좀 더 좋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시미츠로 다시 한번 나오는 이동섭 선수를 몰아붙입니다. 어쩔 수 없이 태그한, 아, 나오는 이동섭 선수 헤이아치로 태그. 자, 진으로 몰아붙이느냐. 아.
아, 네, 지금 넘어진 상태에서 웨이브 대시로 심리전을 걸고 있습니다.
네, 자, 진으로 바꿨습니다만 이동섭 선수 에너지가 별로 없습니다. 헤이아치로 바꿨습니다만 역시 에너지는 없는 상태.
아, 네.
상대편을 중심에 무너뜨리는 하이텔 서진아. 이 대 이 만들었으면 중요한 기회.
서진아 선수가 너무 실수가 많은 것 같아요. 방금도 실수를 안 했다면 끝나는 상황이었는데, 아, 지금 같은 경우는 나살문을 느리게 써, 떠준 걸,
네. 아, 이렇게 밀리면 다시 또 경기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한 방 더 하면 경기 끝날 수 태그가 됐습니다.
예, 예, 예.
요시미츠. 아, 요시미츠도 나오자마자 공격 당하고 있는 상태.
자, 진, 아, 지금, 아, 결국은.